나는 서울의 어느 집에서 사십구 일을 집에만 있어도 큰 보상을 준다는 소식을 듣고 서울로 상경하였다. 많은 사람이 지원했다고 들었지만 운 좋게도 내가 선택되었다. 겨우 집에 다다르게 되었고 꽤 오래된 단독주택이었다. 벨을 누르자 집주인으로 보이는 할머니께서 나와 맞이해 주셨고 할머니는 이 층으로 올라가 내가 살 곳을 안내해 주셨다. 방 안은 생각했던 것보다 비교적 깔끔해 보였다. 사실 이곳은 귀신이 사는 곳으로 이미 유명한 곳이었고 난 가진 게 없어 지원하게 되었다. 할머니는 내게 세 가지 충고를 해주셨다. 방에서 방문을 걸어 잠그고 절대 밤 열두 시 이후 방 밖을 나가지 말 것. 혹시 불가피하게 나가게 되면 귀신과 눈을 마주치지 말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신이 말을 걸어도 모른 채 할 것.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라도 사십구 일간을 견디면 귀신은 사라지고 큰 보상이 있을 거라고 하였다. 막 도착한 탓인지 피로가 몰려왔고 잠깐 졸고 있을 때였다. 누군가 방문을 노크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순간 누구세요라고 말하려다 할머니가 했던 말이 생각났다. 그것은 계속해서 방문을 열려고 두드리고 있었다. 무서움을 참고 무사히 하루가 지나갔다. 그것은 계속해서 나를 찾아왔지만 난 이어폰을 끼고 무시하였고 그렇게 십사 일을 무사히 보낼 수 있었다. 십오 일째 되던 날, 생각지 못한 일이 생겼다. 갑작스레 배가 아파 화장실이 급해졌고 시간은 열두 시가 거의 다 되어가고 있었다. 난 참지 못하고 화장실로 향하였고 불은 고장나 있었다. 볼일을 급히 해결한 뒤 손을 씻으려고 할 때였다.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어딘가 이상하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고 다시 거울을 쳐다본 순간이었다.
난 그날을 마지막으로 절대 열두 시 이후엔 나가지 않았고 약속한 사십구 일이 다가왔다. 집주인 할머니께서 찾아와 고생했다며 나를 위로해 주었다. 나는 이제 끝났다는 기쁨과 보상에 대한 기대감에 보상이 어떤 거냐고 할머니께 물었고 할머니는 천천히 다가와 귓속말로 중얼거렸다.
내가 말 걸지 말라 그랬지.